다 함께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16장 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16장입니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 무엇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심 이 옅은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네게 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무엘상 10장입니다. 사무엘상 10장 우리 14절부터 우리 27절 말씀까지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사울의 숙부가 사울과 그의 사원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디로 갔더냐? 사울이 이르되 암나귀들을 찾다가 찾지 못함으로 사무엘에게 갔었나이다 하니, 사울의 숙부가 이르되 청하노니 사무엘이 너희에게 이른 말을 내게 말하라 하니라.
사울이 그의 숙부에게 말하되 그가 암나귀들을 찾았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더이다 하고 사무엘이 말하던 나라의 이름 말하지 아니하니라. 사무엘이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여호와 앞에 모으고 이스라엘 자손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고 너희를 애굽인의 손과 너희를 압제하는 모든 나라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셨거늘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의 하나님을 오늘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는도다. 그런즉 이제 너희의 지파대로 1000명씩 여호와 앞에 나아오라 하고 사무엘이 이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베냐민 지파가 뽑혔고 베냐민 지파를 그들의 가족별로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마드리의 가족이 뽑혔고 그 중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으나 그를 찾아도 찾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그들이 또 여호와께 묻되 그 사람이 여기 왔나이까? 여호와께서 대답하되 그가 진보다리들 사이에 숨었느니라 하셨더라. 그들이 달려가서 거기서 그를 데려오매 그가 백성 중에서니 다른 사람들보다 어깨 위만큼 컸더라. 사무엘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보느냐? 모든 백성 중에 짝할 이가 없느니라 하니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외쳐 부르니라. 사무엘이 나라의 제도를 백성에게 말하고 책에 기록하여 여호와 앞에 두고 모든 백성을 각기 집으로 보내며 사울도 기브아 자기 집으로 갈 때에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된 유력한 자들과 함께 갔느니라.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였으나 그는 잠잠하였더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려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니 하나님께서 이 시간 은혜 주시고 말씀도 깨닫게 하시고 또 우리의 기도도 하나님 앞에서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사울이 기름을 부음받은 후에 처음으로 대중 앞에서 선포되어지는 그런 장면을 다루고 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지만 그리고 그의 반응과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은 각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입장차로 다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또 인간의 반응과 그리고 또 그 반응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의 삶에 어떤 부분들을 교훈받고 적용해 보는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울이 사무엘을 만나 기름 부음을 받고 돌아오자 그의 삼촌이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에게 묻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왕으로 세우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그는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를 왕으로 세우셨지만 사울은 이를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아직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하여서 너무나도 갑작스러운 일이었고 명확한 그 내용들이 그에게 보여졌지만은 그것을 받아들이기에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 그애가 가지고 있는 뭐 왕으로 세움 받으면은 와 좋다, 뭐 어떤 모델이 있어서 와 괜찮다, 뭐 이렇게 생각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역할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지라고 하는 그 자신에 대한 역할에 대한 두려움 또한도 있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사울처럼 반응할 때가 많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부름을 받고 난 이후에 처음에는 이것이 맞는가 아닌가, 정말로 이것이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셨는가에 대한 확실성과 믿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또 그것에 대한 것들을 그냥 수용했다 그러면 이 역할들을 어떻게 수용해야 되는 것인지라고 하는 그 부담감 때문에 그것에 대하여서 적극적으로 달려들지 못하는 부분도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다 각자 부르지만 그 부르심 앞에 우리는 때로는 각자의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반응들이 다 다름을 우리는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무엘은 미스바에서 모든 백성을 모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왕을 세우셨음을 알립니다. 그러면서 제비를 뽑는데 그 제비를 뽑게 되어질 때에 이제 먼저는 베냐민 지파가 지파 중에서 뽑히게 되어지고, 그리고 또 마드리의 그 지파 족속이 뽑히게 되어지고, 그리고 기스의 가정 안에서 사울이 결국은 뽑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비를 뽑아 사울이 선택이 되었지만 사울은 거기에 없고 숨어버렸습니다.
사울은 스스로 자신이 왕이 될 자격이 없다고 여겼던 것으로 우리는 생각됩니다. 그는 하나님의 계획보다 자신의 연약함과 두려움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그를 업신여기며 멸시하기까지 했습니다. 나는 저 사람이 우리 왕이라면 나는 인정하지 못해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까지도 하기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사람의 평가로 결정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면 항상 환영되어지고 명확하게 어떤 축복이 막 이루어지는 것 또한도 아닙니다. 사울처럼 비난과 의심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사람의 평가에 의하여 좌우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어떻게 응답할 것인가? 오늘 우리는 이 내용을 통하여서 그가 왕의 제도를 백성들에게 알려주었고 사무엘은 그를 왕으로 세웠습니다. 하지만 반응은 극명하게 달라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들은 사울이 왕이 되자 사람들은 그를 지지하고 그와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선택보다 자신의 판단을 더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는 사람들은 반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판단이 더 옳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삶의 적용에 있어서 하나님의 계획보다는 자신의 판단이 더 우선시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울을 멸시하고 그가 우리의 왕이면 나는 그를 인정할 수 없다라고 그에게 예물도 바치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하여 사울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사울은 자신을 멸시하는 사람들에게 대응하지 않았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오해와 비난을 받을 수 있지만 거기에 대하여 일일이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것도 또 한편의 중요한 부분도 보게 되어집니다. 사울이 이렇게 처음에 왕으로 그가 부름을 받게 되어졌을 때 이는 자신의 이 일에 대하여서 부담감과 또 감당할 수 없는 또 연약한 존재임을 그는 깨닫고 아, 이것이 무슨 일인가라고 해서 그는 숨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나중에는 어떻게 되어지죠? 이 왕권을 그의 삶 안에서 모든 것이 초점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그의 삶 안에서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이것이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뜻보다 더 중요했습니다. 하나님의 결정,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방법보다는 자신의 생각과 방법이 더 중요했습니다.
어저께 이제 SNS를 보고 있는 중에 어느 이제 저희 교단은 아닌데 저희 뭐죠 좀 군수 좀 저희 합신이라고 하는 교단의 어떤 목사의 제적, 면직, 출교 뭐 이런 식의 이단, 그분이 이단성이 있다라고 하는 내용으로 그렇게 내용들이 공고가 올라온 것을 봤습니다. 그 내용들을 보면서 3년 동안 학교에서 학생들과 좋은 교수님들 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가 듣고 그리고 개혁주의적인 사상을 받으면서 그가 철저하게 그가 목회를 겸손함으로 감당하겠다고 분명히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내용을 보니까는 그 내용에 있어서 모든 것은 다 자기중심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가 하나님의 자리에 오른 것처럼 보였습니다. 물론 제가 그 안에 들어가서 몰라서 그 안에 정치적인 것들이 포함이 되어졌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래서 제가 다른 것으로 해가지고 검색을 해보니까는 저희 교단 안에도 비슷한 내용들의 일로 인해 가지고 출교, 뭐 제명 이렇게 되신 분들이 요 근래 이렇게 있더라고요. 아, 왜 그럴까? 왜 그럴까? 분명히 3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좋은 책들을 보면서 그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그가 부름을 받았을 텐데 왜 그 모습 안에서 겸손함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인간의 반응이 그 삶 안에서 적극적으로 발현되어진 것일까라고 하는 고민들을 잠깐 해보게 되어졌습니다. 우리들은 그러면 어떤가? 나는 어떤가? 이제 저도 이제 담임 목회자로 부름을 받은 지 아직 2년이 채 되지 않았는데 정말로 이 모습 겸손한 마음과 아, 나는 처음에 감당할 수 없어요, 하나님 기도로만 나아갈게요 라고 했던 그 마음과 생각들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변질되어져 가고 있다면 우리는 다시 늘 말씀을 통하여 제자리로 돌아와야 합니다. 우리는 늘 처음에는 내가 겸손한 것처럼 보이고 아닌 것처럼 보여지지만 그렇지 않은 존재임을 우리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셨음에 먼저 겸손하게 반응하시고 뿐만이 아니라 겸손하였다면 그것이 우리의 삶 안에서 지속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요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우리 인간의 어떤 각각의 반응들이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반응은 하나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순종하며 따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겸손함 가운데 계속해서 유지되어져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부르심 앞에 믿음으로 응답하십시오. 나의 가정 안에 또 우리의 기도 제목 안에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하여 부르셨음에 대한 믿음들을 가지고서 하나님의 뜻에 더더욱 순종하시며 각자의 부르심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 참으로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사람들로 저희들을 세워주셨사오니 믿음으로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주님의 부르심 앞에 믿음으로 응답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그 역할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순종함으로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기도의 제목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